오늘 매물은 가격 인하된 매물이며 이 주택은 자동화된 주차장부터 볼게요. 안녕하세요. 횡성 미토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리며 동영상으로 자동화 시스템 작동을 하는 주차장과 창고를 보세요. 널널한 창고입니다. 이 주택 진입 부분이에요. 자동차가 올라올 수 있는 곳이며 또 하나의 진입 부분은 계단으로 올라올 수 있는 두 개의 진입로가 있답니다. 지하 수관정을 이용한 테이블이며 실용적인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계단으로 올라오는 진입 부분입니다. 이 주택의 장점 중 하나, 특급 조망권을 자랑할 수 있는 전원주택, 관리가 잘 돼 있는 거, 접근성이 우수하다는 거예요. 정원에 멋진 소나무와 꽃들이 있고 잔디 정원입니다. 석축 사이사이 연산홍을 식재하셨고 일단 관리 상태가 아주 좋아요. 계획관리지역 면적 2136제곱미터, 약 646평, 경량철골구조 벽돌 마감인 건축면적 129.81제곱미터, 약 39평입니다. 진입로에 시멘트 포장이 돼 있고 나지막한 야산이 옆으로 있어 안정감도 있으며 경계 부분 석축으로 돼 있어 깔끔하네요. 상수도 인입돼 있네요. 주택 옆쪽으로 작은 연못이 있고 주택 뒤편으로 데크가 설치돼 있어 차 한잔과 가족들의 고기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활용도가 좋네요. 주택 뒤편으로 작은 텃밭이 있고 작물도 잘 자라 채소는 자급자족은 될 듯한 텃밭이네요. 이 주택 앞, 뒤 양옆이 깔끔하여 손볼 게 없다는 거를 자랑하고 싶네요. 잠시 후 내부를 공개할게요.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 보니 커다란 신발장이 있고 중문으로 들어와 내부를 보여드립니다. 2020년 준공된 주택이며 난방는 기름 보일러, 상수도 들어와 있어요. 방 둘, 욕실 둘, 다용도실 구조입니다. 방 하나 붙박이장, 즉 드레스룸 설치돼 있어요.
커다란 거실 시원한 조망을 자랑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. 이 주택을 동영상으로나마 보셨으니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. 매물 가격은 가격이나 된 가격이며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합니다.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기로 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